안녕하세요. 우리가 보통 세로토닌 하면 그냥 행복 호르몬 이 정도로 생각하기 쉽잖아요.
네, 그렇죠. 기분 좋게 만드는 역할로 많이 알려져 있죠.
근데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이 몰리 Crockett 연구는요. 세로토닌이 사실은 좀 다른 역할을 한다는 걸 보여줘요. 다른 사람을 직접 해치는 것에 대한 우리 어떤 그 거부감.
혐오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 혐오감을 조절하는 생각보다 훨씬 구체적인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이 신경화학 물질이 우리의 친사회적 행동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깊이 들어가 보죠.
네, 맞습니다. 이 연구의 핵심은 그거예요. 세로토닌 수치를 인위적으로 좀 조절했을 때 특히 어떤 감정적으로 확 와닿는 그런 상황 있잖아요.
네네.
그런 상황에서 남한테 해를 끼치는 행동을 얼마나 꺼리게 되는지 그 변화를 본 거죠. 세로토닌이 바로 이 해악 회피 성향, 그러니까 해를 끼치는 것에 대한 감정적인 반발심을 더 강하게 만들어서 우리의 도덕적 선택에 직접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연구진이 구체적으로 그럼 어떻게 실험을 한 건가요? 참가자들한테 약물을 투여했다고요?
네, 건강한 참가자들을 이제 세 그룹으로 나눴어요. 한 그룹에는 세로토닌 수치를 높이는 시탈로프람이라는 약물을 주고요.
아, 시탈로프람.
네, 다른 그룹에는 노르에피네프린 수치를 높이는 아토목세틴, 그리고 마지막 그룹은 이제 위약을 주고 비교한 거죠. 그리고 두 가지 주요 과제를 시켰어요.
첫 번째 과제가 혹시 그 유명한 트롤리 딜레마 뭐 이런 거였나요?
비슷해요. 여러 명을 구하려고 한 명을 희생해야 하는 뭐 그런 상황들을 제시했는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 해를 가하는 방식이 개인적이냐, 비개인적이냐 이걸 나눴다는 거예요.
개인적이냐, 비개인적이냐. 예를 들면 어떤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누구를 다리 위에서 직접 밀어서 기차를 멈추게 한다. 이건 되게 개인적인 거잖아요. 감정적으로 확 오죠.
그렇죠. 직접적인 행위니까.
네. 근데 스위치를 그냥 돌려서 기차 방향을 바꾸는 건 결과는 같아도 좀 더 뭐랄까 거리가 느껴지잖아요.
이게 비개인적 해악이죠.
아하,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세로토닌 수치를 높였더니 결과가 어떻게 나왔어요? 사람들이 더 냉정해졌나요? 아니면
결과가 진짜 흥미로웠어요. 세로토닌 수치가 높아진 사람들은요, 놀랍게도 개인적인 방식으로 해를 가하는 행위, 그러니까 직접 미는 것 같은 거예요. 이걸 도덕적으로 덜 용납했어요.
덜 용납했다고요? 그럼 더 꺼렸다는 거네요.
네, 맞아요. 더 꺼린 거죠. 한 명을 희생시키는 걸 더 주저하게 된 거예요. 근데 신기한 건 스위치 돌리는 것 같은 비개인적인 해악이나 아니면 도덕이랑 상관없는 그런 질문에서는 판단에 큰 차이가 없었다는 거.
잠깐만요. 그럼 세로토닌이 높으면 오히려 더 감정적으로 반응해서 그 한 명 희생시키는 걸 꺼린다는 거예요? 저는 그 세로토닌이 감정을 좀 누그러뜨려서 더 이성적인 판단을 하게 할 줄 알았는데.
바로 그 지점이 이 연구의 핵심 포인트예요.
세로토닌이 단순히 감정을 억제하거나 뭐 조절 능력을 막 키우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
만약 그랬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감정이 좀 무뎌져서 다수를 위한 희생, 그러니까 공리주의적인 판단이 오히려 늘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랬겠죠.
근데 결과는 정반대였잖아요. 이건 세로토닌이 다른 사람에게 직접 해를 가하는 것에 대한 그 혐오감 자체를 선택적으로 증폭시킨다는 해악 회피 가설을 아주 강력하게 뒷받침하는 결과예요.
와, 그렇군요. 그건 정말 예상 밖인데요. 그럼 도덕적인 상상 말고 실제 뭔가 이해관계가 걸린 상황에서도 세로토닌이 비슷한 영향을 미칠까요? 두 번째 과제도 있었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실제 돈이 걸린 최후 통첩 게임이란 걸 했어요.
최후통첩 게임이요?
네. 한 사람이 돈을 어떻게 나눌지 제안을 하고요. 다른 사람, 즉 참가자는 그 제안을 받아들일지 말지 결정하는 거예요. 만약 거절하면 둘 다 한 푼도 못 받아요.
아, 그 게임.
이게 불공정한 제안을 거절하는 건 상대를 처벌하는 행위인데 동시에 어떻게 보면 상대방한테 금전적인 손해, 즉 해악을 입히는 것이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나도 못 받지만 상대도 못 받게 하는 거니까. 거기서는 결과가 어땠어요?
여기서도 결과가 비슷하게 나왔어요. 세로토닌 수치가 높은 참가자들은요, 불공정한 제안을 덜 거절했어요.
덜 거절했다고요?
네.
그럼 불공평해도 그냥 참았다는 건가요? 그건 좀 이상한데요?
아, 그게 그렇게 단순하게 해석하기보다는요, 이전 연구들에서는 세로토닌 수치를 낮추면 오히려 불공정한 제안을 더 많이 거절한다는 결과도 있었거든요. 이건 정반대잖아요.
네, 완전 반대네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 불공정함에 대한 분노 같은 감정보다도 상대방에게 금전적 해악을 가하는 것 자체에 대한 혐오감이 더 커졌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아하, 여기서도 결국엔 해악 회피 성향이 더 강해졌다. 이렇게 보는 거군요.
네, 바로 그거죠. 개인적인 차원에서 남에게 해를 입히는 걸 더 꺼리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와, 진짜 흥미롭네요. 근데 혹시 이게 사람마다 좀 효과가 다르게 나타나거나 그러진 않았나요? 예를 들어 원래 좀 공감 능력이 높은 사람이라든지.
오, 정확히 보셨어요. 평소에 공감 능력이 높다고 평가된 참가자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한테서 시탈로프람, 즉 세로토닌 증가 효과가 더 뚜렷하게 나타났어요.
아, 정말요?
네, 도덕적 딜레마에서도 개인적 해악을 더 꺼리고 최후 통첩 게임에서도 불공정한 제안을 덜 거절하는 경향이 훨씬 강했죠.
그럼 세로토닌이 공감 능력 자체를 높이는 건가요?
그렇다기보다는요, 이 연구는 세로토닌이 이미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공감적 반응, 특히 다른 사람의 고통에 대한 민감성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봐요.
아, 증폭기 역할이군요. 원래 있던 걸 더 강하게 만드는.
네, 맞아요. 세로토닌 자체가 공감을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는 공감 신호를 더 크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해악 회피 행동을 조절하는 걸로 보여요.
그럼 그 비교 대상이었던 노르에피네프린은 어땠어요? 아토목세틴?
네, 아토목세틴은 노르에피네프린 수치를 높였는데 이건 인지 조절 능력, 예를 들어 집중력 같은 건 향상시켰어요. 근데 도덕적 판단이나 최후 통첩 게임 행동에는 거의 영향을 안 미쳤어요.
아, 그렇군요.
이게 중요한 게 세로토닌의 효과가 그냥 기분이 좋아져서 혹은 뭐 인지 능력이 전반적으로 달라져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걸 명확히 보여주는 대조 결과예요. 효과가 아주 특정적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결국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이 연구는 세로토닌이 단순히 기분 조절 물질, 뭐 행복 호르몬, 이걸 넘어서서요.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것, 특히 감정적으로 직접 와닿는 방식으로 해를 끼치는 것에 대한 우리 어떤 본능적인 혐오감, 이걸 강화시킨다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친사회적인 행동을 더 촉진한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어요. 우리 마음속에서 해치지 말라라는 목소리를 좀 더 키워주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겠죠.
결국 세로토닌이 우리가 좀 더 뭐랄까 착한 행동을 하도록 돕는 그런 신경화학적인 메커니즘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질문이 있어요.
네, 어떤 걸까요?
이 연구는 세로토닌이 이미 존재하는 공감 신호를 증폭시킨다고 제안했잖아요. 그렇다면 개인마다 타고난 공감 능력의 차이나 혹은 세로토닌 시스템 자체가 기능하는 방식의 차이가 있을 텐데요.
그렇죠. 사람마다 다르겠죠.
네, 그런 개인차가 혹시 사회 전체 도덕 규범이 어떻게 형성되고 유지되는지, 혹은 반사회적 행동에 대해서 사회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런 방식에 장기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개인의 뇌 속 화학작용이 어떻게 사회 구조와 연결될 수 있을지 이 질문에 대해 한번 고민해 보시면 아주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